예, 안녕하세요. 자, 개척교회 목사가 어, 직업을 가져야 되는 이유, 하는 이유, 혹은 직업을 가지지 않았을 때 발생하는 문제. 쉽게 말해서 부패한다는 겁니다. 예, 변질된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 직업이라는 것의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직업. 직업은 무엇입니까? 직업은 어, 말씀을 실천하는 거예요. 복음을 실천하는 거예요. 복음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을 실천하는 통로예요. 이웃사랑을 어떻게 실천해요? 섬김으로, 봉사로 실천하고, 하나님 사랑을 공평과 정의로, 정의로, 어, 직업을 임함으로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말씀을 실천하는 통로가 되는 아주 소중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직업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어떤 수단이 됩니까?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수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업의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직업의 축복. 축복을 주셔서 우리를, 어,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거죠. 물질적으로, 물질적으로 자유케 하시고, 이, 이게 바로 통로가 직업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직업. 직업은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통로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직업이 없으면은 안 돼요. 신앙이 발전을 할 수가 없어요. 직업이 없으면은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모르는 사람, 처음 보는 사람, 이 사람들은 섬김을, 어, 이 기독교 정신을 실천할 수 있는 그 터가 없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터가 없는 거예요. 직업이 없으면. 그런데 대형교회는 괜찮아요. 대형교회는 그 중형, 중견교회 어느 정도 이제 되는 교회는 목회자가 직원이죠. 교회 직원. 직원이에요. 월급을 받고, 충분한 월급을 받고, 그래서 목회 활동을 지원을 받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 그 안에서 직원으로서, 목회자가 직원으로서 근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무. 그렇죠. 그래서 이게 된단 말이에요. 직업, 직업으로서 된단 말이에요. 직업이 된단 말이에요. 그 중견교회 이상은. 근데 개척교회는 어떠냐?
개척교회는 어, 성도가 열 명, 그것도 가족, 이렇다고요, 현실이. 그렇게 되면은 목사가 생활이 안 돼. 생활이 일단은 경제적인 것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가난해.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하나님의 어, 경제적인 축복을 누리지 못해. 그렇죠? 원망하겠죠. 하나님 원망하고 괴롭겠죠. 괴롭게 살고. 이런 문제가 있고, 두 번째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섬길 어떤 직업이 없는 거예요. 직업. 직업. 그러니까 어, 이웃사랑, 이웃사랑, 어, 하나님 사랑 실천할 통로를 갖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이 없으니까 일단. 뭐 가족은 있겠지만, 가족이나 무슨 뭐 전도 대상자는 있겠지만 이런 통로가 없, 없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리고 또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인간의 욕심이 생겨요. 욕심. 욕심이 들어오, 들어온다. 사람이 물질적으로 부족하고 어려우면은요, 욕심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순수하지 못한, 못한, 어, 순수하지 못한, 어, 어떤 돈벌이, 돈벌이를 목회와 연계시킨다. 이게 너무 가난하게 되면요, 어, 어떤 예를 들어서 기도하고 돈을 받는다든지 사이비로 전락할 가능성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전락. 직업을 가지면 되는데 직업을 갖지 않으므로 어? 어떻게 해서든지 음? 목회로 돈을 벌려고 하면은 이 나쁘게 된다는 거죠. 사이비 전략을 하는 거예요. 뭐, 뭐 기도해주고 돈 받으려고 하고 무슨 뭐 은사로 돈 받으려고. 그래서 종교를 장사, 종교로 장사하는 사람이 되면 종교 장사꾼이 돼버린다는 거죠. 이게 지금 병폐입니다. 병폐. 목사님이 텐트 메이킹을 해서 직업을 갖고 어, 남은 시간에 어, 교회를 섬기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직업을 갖지 않고 그렇게 함으로 어, 심지어는 사모님도 직업을 못 갖게 하는 목사님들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 여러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서, 이 교회가 아닌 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직업을 가져야 됩니다. 직업.
음, 교회가 커질 때까지 직업을 가지고 어, 교회를 섬기고 파트타임으로, 그리고 이제 자기 교회를 개척하지 말고 다른 교회를 도와야죠. 음. 그래서 개척을 하지 말고 어, 부교역자, 어, 부교역자로 섬겨야 됩니다. 도와야죠. 예. 그러면서 병행을 해야 되는 거죠. 병행. 직업을 가지고 부, 부목회를 해야 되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더 이상적이라는 걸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건 제 의견이고요. 이게 또 꼭 정답이다, 이렇게 해야 된다, 뭐 다른 목사님들이나 그런 거 판단하는 건 아닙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어, 저도 이제 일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목사 안수를 받아서 어, 협동 목회를 하고 있는 목사인데, 이런 모델이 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제가 많은 교회를 다녀보고 방문도 해보고 하지만 어, 경제적인 것 때문에 어려워하고 또 경제적인 것 때문에 어, 또 종교를 돈과 바꾼다, 이건 아니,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뭐 기도하고 돈을 받고 은사로 돈을 받고 이런 건 종교가 돈벌이가 돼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본인의 신앙도 망가지고 좋은 일로 좋은 의미로 했다가 나쁘게 되는 그런 아주 최악의 케이스가 되기 때문에 절대로 어, 직업을 어, 없이 성도도 없는데 그냥 돈, 어, 직업을 안 갖고 그냥 그렇게 밀어붙이지 마시고 어, 상황이 안 되고 여건이 안 되면 반드시 직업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